할렐루야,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죄악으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의 희생제물 되셔서 우리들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와 정죄함과 처벌과 사망과 질병과 가난까지도 완전히 사하시고 해결해 주신 예수님, 예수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창조주 되심을 증거하시고 믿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완전히 새로 태어난 새 사람 삼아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나 은혜 아래에서 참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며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인도하심 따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드러내는 천국 백성 되게 하심을 무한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들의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의 삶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풍조와 가치관에서 벗어나게 해 주옵시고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오늘 부활절 아침에 기억되고 기념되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패역함을 버리게 하여 주셨고 음란함과 사특함을 더 이상 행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오 년간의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머리 풀고 옷을 찢는 통렬한 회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의 죄를 알지 못하고 끝가는 줄 모르고 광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제발 저들이 잘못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오래 참으심의 사랑을 그들은 무지함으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두려워 떨게 하옵소서. 이제는 속히 정상을 회복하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과학선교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시대의 불을 밝히는 교회 되게 해주시고 우리 모두가 말세의 끝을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으로 승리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셔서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고 예배 내내 천군 천사로 둘러 짐쳐 주시고 악한 사탄 마귀 틈 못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영광은 주님께서만 홀로 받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새 생명 주신 부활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